여러분은 금년 연초에 작심한 것들 얼마나 이루어졌습니까? 내가 하리라고 결심했던 것들 여러분 잘 하셨습니까? 무엇을 꾸준히 연습하는 것, 진행하는 것 생각처럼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겠다 또는 등산을 하겠다 마음에 다짐은 하는데 계속 진행하는 것은 생각처럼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피아노를 배워봐야지, 공부 좀 해야지, 아니면 봉사하고 헌신해야지 여러 가지 다짐들을 합니다. 하지만 그 다짐한 것들이 계속 마음속에 남아있으면 좋을 텐데 쉽게 사라지곤 합니다. 작심삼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기도하는 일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진행해 나가야 되겠는데 새벽 기도에 이제 시작해야지 이런 생각하면서 우리는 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 아, 여러 가지 생각은 하였지만 제대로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들 이 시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이제 새롭게 마음에 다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열심을 다해야 되겠다. 어떤 사명을 받던지 그 사명 감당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이와 같이 마음속에 다짐하면서 주님 앞에 서시기 바라고 여러분 다짐이 변함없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에 대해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좋은 일꾼인가? 가장 먼저 믿음의 말씀 가운데, 말씀 가운데 거하는 자가 예수님의 좋은 일꾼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우리가 예수님 제자, 일꾼이라고 이야기하게 될 때에 하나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기도를 진행해 나가는 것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기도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어지고 실천하게 되어지는데 성경에 보면 기도의 일꾼들 굉장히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모세가 훌륭한 일꾼인데 과연 어떤 부분에 훌륭한가? 가장 훌륭한 것 중에 하나가 매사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기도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니엘이 훌륭한 신앙의 일꾼입니다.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말씀대로 살려고 했던 그의 신앙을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었던 것이지요. 엘리야가 능력의 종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들을 체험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귀한 역사들이 진행되어지고 그 과정 속에 인정받는 신앙의 일꾼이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들을 진행해 나가든지 항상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이제 그 말씀대로 살아야지, 말씀을 떠나지 말아야지. 어찌 보면 이것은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마땅한 또 하나의 부분일 것입니다.
나는 믿음의 사람인가? 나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 확신이 있다고 하면 과연 나는 어떤 것을 가지고 구원받았다고 명확하게 말할 수 있는가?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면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내게 있는가를 확인해 보아야 하고, 말씀을 실천해 나가면서 기쁨과 행복이 있는가 확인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의 일을 감당해 나가면서 굉장히 즐겁고 행복하다, 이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있는 거죠. 내가 헌신하며 봉사하면서도 굉장히 내 인생이 힘을 얻고 즐거움을 얻는다. 여러분, 이런 것들은 다 내가 주님과 연결되었다라고 하는 또 하나의 증거물이 되어질 것입니다. 다윗은 믿음의 사람으로 진행되면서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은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오직 말씀 중심으로 살려고 애썼던 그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되어지는데 종교개혁의 기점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성전에서 발견된 여호와의 율법의 말씀을 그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이 말씀대로 성전을 올바르게 세워가고 제사의 어떤 부분을 올바르게 진행해 나가게 될 때 이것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개혁이 되었고 인정받는 신앙의 왕이 되었습니다. 솔로몬, 어찌 보면 믿음의 사람으로 시작하기는 하였지만 마지막 시대에 결국 말씀을 멀리하면서 우상을 따라가는 이와 같은 일들, 그러므로 결국 그는 책망을 받았던 이와 같은 과정들을 성경은 말하고 있고, 거꾸로 예수님 우리가 기억합니다. 사단의 시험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사단의 모든 세력들을 이겨나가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보여주면서 야, 말씀대로 사는 것이 좋은 일꾼이구나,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중심으로 사는 것을 강조하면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좋은 일꾼은 성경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 어찌 보면 우상적인 것, 인간의 욕심의 자랑의 부분들을 다 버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그 안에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보아도 일 계명, 이 계명은 우상과 관련해서 명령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다른 우상 섬겨서도 안 되고 절대로 만들어서도 안 되고 하나님의 귀중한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그와 같은 것들은 다 헛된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론과 그의 백성들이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금송아지가 어떤 유익을 주었습니까? 그의 백성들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았습니다. 헛된 것이었지요. 도리어 그것 때문에 광야에서 심판을 받는 이와 같은 모습을 성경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좋은 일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내 신앙의 삶 가운데에 미신적인 것들이 있는가, 우상적인 것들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따져보아야 하고, 내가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면서 교만하거나 자랑하거나 헛된 것들을 따라가는 이와 같은 모습은 있지 않는가, 이런 것들을 따져보면서 내 자신을 바르게 세워갈 때 그가 인정받는 좋은 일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면서도 미신적인 것들을 그대로 따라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기복신앙에 너무 빠진다든지, 심지어는 용한 점쟁이를 찾아간다든지, 아니면 어디에 빠지는 이와 같은 부분들, 아주 잘못되어진 이와 같은 부분입니다. 신앙적인 부분에 있어서 믿음 생활 잘 진행해 나가는 것 같은데 예언기도 하는 사람 찾아가고 안수기도 너무 좋아하고, 여러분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어찌 보면 허탄한 신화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 이와 같은 부분인 것입니다. 그와 같은 부분 따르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도리어 성경은 말합니다. 육체의 어떤 연습이 약간의 유익이 있다라고 설명하면서 육체의 연습이 유익이 있다라고 하는 표현을 합니다. 어찌 보면 올바른 훈련이 진행되어질 때에 나름대로 거기에 따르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지요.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떤 연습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신앙의 사람은 가장 먼저 경건에 대한 훈련, 경건에 대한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일도 열심히 잘 감당해야 되지만 그것 앞서서 영적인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고, 경건은 우리 인생의 앞길에 큰 유익이 되어집니다. 영적으로도 유익이 되어지지만 삶의 과정 속에 유익이 되어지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 내가 경건히 살아가게 될 때 유익이 된다라고 하는 것 알게 되는 것입니다. 경건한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하면서 사람들과의 관계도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건한 사람을 만나면 여러분 만나는 사람들이 또 복을 받고 은혜를 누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신앙적으로 유익이 될까? 신앙적으로 별 유익이 안 될까? 항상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특별히 지도자들은 또는 중직들은 믿음을 진행해 나가며 이런 부분들을 더 잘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회원들이 달라지고 구역원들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항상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나를 보고 신앙을 배울 수 있도록, 경건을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은 믿음의 사람들이 꼭 가져야 될 하나의 부분인 것입니다. 그릇된 것을 버리면서 훈련을 잘 받는 것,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는 것, 이것은 주님의 좋은 일꾼의 아름다운 자세인 것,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세 번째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열심히 전진하는 것, 좋은 일꾼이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그 소망 변함이 없으십니까? 어떤 분들은 세상 가운데 소망이 훨씬 더 커서 신앙을 들러리로 하는 경우들이 생기곤 하지요. 세상 일이 중요하다 보니 이제는 세상 일을 다 하고 나서 내가 신앙생활 하겠습니다, 나 예수 버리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 많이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방식입니다. 먼저 주님을 먼저 선택하고 영적인 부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이 소망이 흔들림이 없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상 일들을 진행해 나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의 영적인 복과 삶의 자리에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반대로 삶의 자리에 너무 치중한 나머지 영적인 부분이 등한히 되어지고 소외되어진다고 하면 여러분 영적인 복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육적인 복도 보장할 수 없는 이와 같은 삶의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 이것은 너무나 중대한 이와 같은 부분이고, 때때로 어떤 분들은 그런 생각하지요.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라고 하면 세상의 일들은 대충 하라고 하는 이야기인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둔다라고 하는 것은 그의 인생 전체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와 같은 삶의 방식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 내 일터에서도 마찬가지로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될 때에 일터에 열심을 다하는 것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아름다운 방법인 것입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일들을 진행해 나가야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삶을 진행해 나가게 될 때 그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행복한 모습이 되어지고 영적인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지요. 어떤 사람이 내가 이 다음에 대통령이 돼야 돼 라고 생각한다면 대통령 되기 위해서 모든 것 다 포기하고 거기에 매진합니까? 아닙니다. 대통령 될 사람도 가장 먼저 자기 가정을 잘 돌보아야 되고요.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해야 되고요. 자기에게 현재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해야 그 다음에 큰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겁니다.
큰 목표를 세워놓았다라고 이야기해서 다른 것 다 포기하고 이거 이루어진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생활도 마찬가지인 거지요. 내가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가정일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일을 더욱더 잘하는 것이죠. 직장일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직장에서 인정받을 만큼 열심히 일을 감당해 나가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그가 인정받는 신앙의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서울대를 목표한 학생이 열심히 공부하면서 진행했는데 일 점이 모자라 서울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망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서울대 못 들어갔어도 다음 좋은 대학 들어갈 수 있는 또 다른 길들이 그에게 있기 마련이지요. 적어도 믿음의 사람들, 신앙을 진행해 나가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믿음을 진행해 나가게 될 때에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감당해 나가는 신앙의 모습을 진행해 나가야 하고, 또 때때로 그 과정 속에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그 과정 속에 영광 받으시고 은혜를 부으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루어야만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찌 보면 우리의 욕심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만큼 주신 것도 굉장히 축복으로 부어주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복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면 이 또한 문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가 믿음을 진행해 나가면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모든 일들을 진행해 나간다라고 하는 이 말은 세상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영광 돌리며 철저하게 살아가는 신앙의 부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하나 더 좋은 일꾼, 맡은 직분에 최선을 다하면서 믿음을 진행해 나가는 모습을 오늘 성경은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아주 어린 나이에 이제 임직을 받아서 목회를 진행해 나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당시에도 지금도 사실은 그렇기도 하지요. 나이가 너무 어리다 보면 잘할 수 있을까? 어른들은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제가 스물아홉 살에 단독 목회를 나갔습니다. 전도사로 단독 목회를 딱 나가서 몇 달 지나고 보니까 들리는 이야기가, 사람들 하는 이야기가, 전도사가 과연 몇 조금이나 갈까? 우리 교회가 시끄럽고 어려운데 두 부류로 나눠져서 싸움이 있는 시끄러운 교회인데 저 어린 전도사가 몇 개월이나 목회하다 갈까? 교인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거기에도 십육 년 꽤 오랜 기간 동안 목회를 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나이가 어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능력 가운데 일들이 진행될 때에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역사들이 진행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이가 어리든 많든 상관없이 자기에게 주어진 직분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은 그를 귀히 쓰시고 그 그룹들을 축복하시는 이와 같은 모습들을 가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면서 내게 주신 직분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십시오. 내가 너무나 중요한 직분을 받았다라고 생각할 때에 그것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는 은혜 주신다, 할 수 있도록 여건을 주신다라고 여러분 믿으시면서 기도하면서 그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부어주심으로 좋은 열매들을 맺어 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직분을 잘 감당하는 신앙의 일꾼들 되십시오. 그것 때문에 책망받는 자가 아니라 그것 때문에 인정받고 그것 때문에 칭찬 듣는 이와 같은 신앙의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신앙의 자세인 것입니다. 오늘 좋은 일꾼에 대해서 성경은 여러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데, 믿음 안에 거하는 자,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의 일을 연습하는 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진력하는 자, 또는 맡은 직분에 최선을 다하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또 중요한 것 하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르쳐야 되는 거죠. 가르쳐야 됩니다. 오늘 진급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진급하는 과정 속에 누군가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이들에게 잘 가르침으로써 단계 단계 성숙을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가르치지 않는다면 시간이 지나가도 성숙이, 성장이 이루어질 수 없어요. 그런데 단계 단계에서 가르쳐야 될 부분들을 정확하게 가르치게 될 때에 이들은 단계마다 새로운 성숙을 이루어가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학교 교사는 굉장히 중요한 이와 같은 위치이고요. 특별히 교사가 잘 가르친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전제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내가 먼저 잘 배우고 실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사들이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면서 내가 예배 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 내가 기도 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 그런데 어린이들에게 예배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하면 잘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교사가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아이들에게 이 말씀 따라 사십시오라고 강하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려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잘 가르쳐져야 되겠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교사들이 먼저 그 말씀 위에 정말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는 이와 같은 모습, 말씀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그 인생을 살아가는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가장 좋은 가르침은 모범을 보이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그동안 우리 교사를 열심히 노력을 다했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시기 바라고, 여러분 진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학생들만 진급하는 게 아니에요. 어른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금년이 지나가면 한 살을 더 먹습니다. 또 그렇게 진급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해가 갈수록 계속해서 진급을 이루어가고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가는 이와 같은 모습이 있는데 항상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신앙이 얼마나 성장했는가. 혹시라도 잘 올라가다가 지금 내려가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성장이 아니라 더욱더 하락하는 이와 같은 모습은 아닌가. 우리는 생각하면서 부끄럽지 않도록 성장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어린이들은 잘 가르쳐야 된다. 교사들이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될 때에 귀중한 열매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사실 누구든지 다 좋은 일꾼이 되기 원하면서 잘 가르치려고 노력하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수고하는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는 이와 같은 모습도 함께 가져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느 성경은 말합니다. 어떤 일꾼이 좋은 일꾼이냐. 그런데 이 좋은 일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교육을 통해서 잘 가르칠 때만이 확실한 좋은 일꾼이 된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모든 사람이 좋은 일꾼의 역할을 잘 감당해 주는 은혜로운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어린 아이들 많이 줄어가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 민족의 은혜 허락하셔서 아이들이 많아지는 나라로 세워주시고, 또 교회 학교 우리 어린이들이 더 많이 줄어가고 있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세상에는 모든 어린이들, 모든 젊은 청년들이 이제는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기회들을 하나님 열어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가 열심을 다하여 이 아이들을 이끌어주며 지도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은총 부으시옵소서. 또 금년 한 해 동안 교회학교 교사로 수고한 많은 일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을 축복하시고 사랑하시며 하나님 풍성한 열매를 거두며 영광 돌리는 행복한 인생이 되어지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